구독, 좋아요.
계속해서 다음 소식 좀 만나보겠습니다. 참 이 말의 힘이라는 게 정말 중요한 건데 이 대통령실에서 말이 나올 때는 정말 책임질 수 있는 그런 얘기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대통령의 정책실장이다 그러면 그 어떻게 보면 대통령실에서 최고 정책 참모란 얘기인데 이 김용범 정책실장의 이 발언, 만약에 노란봉투법이 시행이 돼서 뭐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는 기업들 다 떠나게 된다면 그럼 그때 가서 노란봉투법 고치면 된다. 아니면 외양간에서 소들이 다 도망간 다음에 그 다음에 외양간 고치면 소들이 알아서 기어 들어온다니까? 아니 어떻게 이런 발언을 하죠?
좀 말이 안 되죠. 기업이 무슨 자취방 뭐 옮기듯이 그렇게 가볍게 옮길 수 있습니까?
아유,
한번 기업이 빠져나가면 그 기업이 이전할 때 비용이 어마무시합니다.
예.
한번 빠져나가서 다른 곳에 다른 나라에 있다가 우리나라에서 안 되겠다. 너네 나가니까 우리 경기가 어려워. 경제가 어려우니까 다시 돌아와야 돼. 라고 하면서 법을 다시 바꿨어요. 원래도 돌아갔다 칩시다. 그러면 한번 이 법 때문에 못 살겠다고 나간 기업이 바꿨으니까 이 법 그대로 가겠다고 믿고 들어오겠습니까? 아니죠.
아니 이 나라는 맨날 정권 한번 바뀌면은 나 또 이전해야 돼.
그렇죠.
그럼 들어오겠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한번 나가게 되면요, 법을 바꾸더라도 안 들어오고 이게 얼마나 오랫동안 유지된 걸 지켜보느라고 장기간 해외에 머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
그리고 또 이게 몸집이 가볍지가 않다 보니까 무슨 자취방처럼 다시 그냥 가볍게 들어올 수 있는 거 아니죠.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한번 이제 뺏기게 되면 또는 이제 한번 피해를 입게 되면은 회복을 하면 된다라고 아주 쉽게 얘기를 하는 건데, 근데 피해를 입는 건 누굽니까? 본인들이 지금 뭐 고위공무원이고 또 공무원인 사람들 월급 받으니까 그렇게 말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때 해외로 기업이 나가므로 인해 가지고 일자리 잃은 서민들, 국민들, 그리고 그 밑에 있는 1, 2차, 3차 밴드 업체들, 그거 어떻게 먹고 삽니까?
예.
뭘로 회복을 해요? 그렇게 책임감 없이 정책 위반하면 안 되는 거죠. 이건 굉장히 무능한 정권이라는 것을 보여준다.
예.
피해가 발생하기 전에 피해가 나면은 회복하면 된다. 이렇게 쉽게 말할 것이 아니라 피해가 나기 전에 피해가 안 나는 방법을 얘기를 해야 되는 거지, 저렇게 무능한 아마추어적인 위험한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정책의 설계자, 정책의 결정권자의 자리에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너무 위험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표현이 적절할지 모르겠는데 칼로 푹 찌른 다음에 피나면은 빼면 되지. 그 얘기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지금 무슨 생각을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죠. 마리아 빵구야 그 말이 맞아요, 진짜로.
아니 그러면서 얘기하는데 김용범 이 정책실장의 주장은 이겁니다.
<laughs>
노랑봉투법의 위험이 과장됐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네.
그런데 우리 기업들 총수들뿐만 아니라 미국의 이 주한미국 상공회의소 이제 한국 의장이 찾아와 가지고요.
민주당까지 직접 방문을 했습니다. 방문해서 뭐라고 그러냐면 노란봉투법이 국회에서 통과되면 그러면 아시아 지역의 이 한국의 허브인데 그런 위상에 아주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이건 굉장히 부드럽게 돌려서 얘기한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예.
허브가 무너진다는 얘기는 미국이, 그러니까 한국에 들어와 있는 미국 기업들이 다 떠날 수 있다. 그 얘기를 저렇게 돌려서 얘기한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요, 우리나라에서 경제 관련된 입법이 있을 때 주한미국 상공회의소가 한 번도 찾아온 적 저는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암참이 저렇게 나서는 적이 어디 있어요.
예, 아무튼 직접 나선 거 없어요. 그러니까 저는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예.
이제 예를 들면 직접 이해관계에 있는 기업에서는 이제 찾아와서 설명한 경우가 있습니다.
예.
예를 들면 애플이라든가 넷플릭스 그 이제 관련된 입법을 할 때가 있었어요. 그러면 그 해당된 기업, 해외 기업이 찾아와 가지고 국회에 와서 입장을 설명하고 이런 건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옛날에 애플에서 왜 핸드폰 고장나면 이거를 핸드폰 고장나서 수리한 게 아니라 그 핸드폰을 왜 전체를 다 가져가고 리퍼폰을 주는 식으로 하는 거, 그게 굉장히 우리나라에서 낯선 서비스였는데 그게 말이 안 된다고 하면서 이 제도에 대해서 입법을 하려 하니까 애플이 전 세계 똑같이 하는 서비스라고 하면서 국회에 찾아와서 설명한 적이 있었어요.
예. 그런 적 있었죠. 예. 예, 예.
어쨌든 지금은 뭐 이제 그게 이슈가 안 되지만 어쨌든 그런 식으로 직접 이해관계가 있으면 찾아온 경우가 있는데 모든 미국인들의 상공회의소가 회원으로 가입해 있는 그 단체에서 찾아온 것은 처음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근데 미국만 왔느냐? 그게 아니에요. 유럽도 왔었어요.
음.
유럽도 입장을 냈습니다. 만약에 노란 봉투법이 통과된다 그러면 한 400개 정도 이제 그 국내에 진출한 이제 유럽 이제 기업들이 있는데 철수할 수도 있다라고 아주 강경한 목소리를 냈어요.
음.
미국보다 더 강경한 목소리를 냈어요. 자, 그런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이것을 마치 무슨 기업 또는 뭐 재벌들한테만 유리하고 노동자들을 어떤 그동안 쌓여있는 피해의식을 회복시켜준다는 그런 식으로 포장을 해가지고 경제의 펀더멘탈, 기본 골격을 완전히 흔들어버리는 그런 입법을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저는 이재명 대통령이 과거에 했던 말을 떠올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음.
이재명 대통령이 옛날에 2016년에나요 성남시장 시절이었는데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어떤 말이요? 음.
본인은 정치할 목적이 재벌 해체 때문이다. 재벌 해체에 목숨을 걸겠다라는 식으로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아주 유명한 얘기죠. 자, 대통령 자체가 기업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기업이 돌고 그걸 통해서 일자리가 만들어지고 중산층이 넓어지면서 경제가 돌아가는 이런 기본 아주 가장 기본적인 핵심 원리인데 거기에 대해서 마냥 생각한 것은 자본가가 노동자를 착취한다는 아주 이제 북한식의 사회주의적 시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성남시장부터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분인데 그분이 지금 대통령이 되다 보니까 밑에 있는 말단 공무원까지 전부 다 뭔가 기업의 팔을 비트는 기업 한마디로 조지는 그런 입법에만 몰두하고 있는 상황이 돼버렸다.
음. 예. 음.
그러니까 대통령의 세계관에 전부 다 참여를 하면서 우리나라의 시장, 경제, 펀더멘탈을 뿌리채 흔들고 있는 이런 입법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 말씀드립니다.
예. 그러니까 자기 생각하고 똑같은 사람을 갖다가 지금 정책실장으로 앉혀놓고 있는 건데, 아니 참물을 뽑으면 나하고 생각이 좀 새로운 발상을 할 수 있는 사람을 앉혀놔야지 나하고 판박이를 안 쳐놓으면 그냥 내가 하고 말죠. 왜 그런 사람을 안 쳤는지 진짜 이해가 안 되는데, 김용범 이 정책실장의 발언 중에서 고치면 된다라고 얘기했는데 이것도 쉽지 않습니다.
그죠?
오늘 저희 이채정 기자가 이채정 기자가 지금 그 국민의힘 당사에 가서 취재를 해가지고 온 내용인데요. 지금 민노총이 국민의힘 당사 앞에서 노란봉투법 한 글자도 못 바꾼다, 국민의힘 해산해라, 지금 저러고 있다고 합니다.
자, 지금 이제 대통령실의 정책실장은 이제 한 글자도 이제 강행하겠다라고 했고, 문제가 되면 바꾸면 되지라고 아주 <laughs> 아주 무능한 소리를 지금 하고 있는 거고요.
예. 바꾸면 되지 그랬죠. 예.
또 한쪽에서 민노총은 무슨 소리냐, 지금 당장 실시해라 하면서 한 글자도 못 바꾼다 하면서 야당 앞에 당사에 찾아가지고 시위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아, 이거 짜고 치는 거 아닌가 하는 오해를 살 수밖에 없는 그런 그림이에요. 자, 민노총에서는 왜 이게 중요하겠습니까? 민노총은요, 노동자들의 권익을 위해서 만들어진 결사체입니다.
예.
그런데 저 법이 통과되면 하청이 원청한테, 그러니까 하청이 하청도 원청한테 단체 교섭권을 가지게 되는 거거든요.
예.
그리고 재하청이 만약에 원청에다가 야, 우리랑 임금 협상을 해 라고 요구했을 경우에 그걸 응하지 않잖아요. 그러면 형사 고발될 수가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 기업의 원청의 오너라든가 창업주가 형사적으로 처벌받아서 감옥에 갈 수 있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이거는 하청의 하청들이 엄청난 큰 힘을 가지는 거예요. 그래서 기업의 경영에 직접적으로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기업의 자율성을 완전히 흔들어버리는 자유시장 경제의 어떤 원리를 훼손하는 이런 상황이 되고 있는 거거든요.
예.
이게 왜 민노총에 도움이 되느냐면, 이렇게 해야지 민노총 회원가입 수가 엄청나게 늡니다.
늘겠죠.
그렇죠. 지금도 이제 뭐 회원가입 많습니다. 회원 많은데 지금 하청에 하청에 또 하청까지 1, 2, 3차 밴드까지 전부 다 민노총으로 가입시켜서 민노총의 정치 세력화, 그러니까 볼륨을 키우기 위한 목적으로서 노란봉투법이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이것을 강행하고 있다. 그렇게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그걸 왜 민주당이 나서고, 그걸 왜 이재명 대통령이 그 민주당, 그 민노총 100만 명밖에 안 되는 민노총을 위해서 대한민국의 5,200만의 국민들을 갖다가 다 볼모로 잡아버리냐 이 말입니다. 자, 답답해 죽겠는데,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아까 제가 오프닝에서 잠깐 말씀드렸던 요 내용들, 지금 속 터지는 그런 상황이 국회에서도 계속 벌어지고 있는데요. 악법들 이제 지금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지고 있는데, 오늘 이제 방송법 통과가 되고 또 이제 노란봉투법도 이제 곧 통과를 시키려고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 이게 전부 다 국회에서 이루어지는 일인데요. 이걸 어떻게 하든지 올바른 입바른 소리를 하려고 하는 그런 정치인들 혹은 관료들이 있으면은 민주당이 막말로 그 사람을 갖다 엉망을 모욕을 주고 막 그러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 투싼 이제 T9N 이분이 북한 지령이 맞네요. 뭐 이렇게 <laughs> 맞나요?
아, 예, 예.
맞네요인지 그건 모르겠지만 어쨌든 북한 지령 얘기하시는데 그럴 수도 있죠. 왜냐하면 이미 지금 민노총 간부가 지금 북한 지령 받아가지고 간첩 활동해가지고 지금 재판받고 있지 않습니까?
아, 예, 예.
그리고 옛날에 실제로 세월호 사건 때 민노총이 북한 지령 받아가지고 구호를 만들었어요. 그게 뭐냐? 정권 퇴진이 추모다.
예.
그 현수막 여러분 보신 분도 있을 겁니다.
예.
기사 찾아보면 조그만 팜플렛 들고 들고 있는 사진도 있어요. 근데 그게 북한에서 내려보낸 지령에 들어있던 문구랑 똑같은 거 아니겠습니까?
예.
실제로 북한에서 지령을 받고 움직였다. 그리고 해외에 나가서 캄보디아인가요? 거기서 나가가지고 북한 공작을 접선도 했었다. 그리고 공작권도 받았다. 그 혐의로 지금 재판을 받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저렇게 노란봉투법 통과시키는 거, 북한에서 보면요, 민노총이라는 그런 약간 좌파 성향의 단체를 지원하고 키우는 것이 정부를 전복시키는 데 굉장히 유리한 기초적인 자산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저런 이제 민노총 간부들의 민노총의 저런 행동이라든가 민노총 간부들의 과거에 간첩 혐의로 재판받고 있는 상황, 이게 무관하지 않을 수 있다. 그 말씀 드립니다.
예. 혓바닥 애국자님도 저런 말씀을 하고 계신데, 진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한민국의 기업이 사라지는 게 대한민국의 타격이 크겠습니까? 민노총이 사라지는 게 타격이 크겠습니까? 오히려 민노총이 사라지면 대한민국이 <laughs> 이득이 되는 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도 좀 해봅니다. 어쨌든 간에 자, 그런 막말이 지금 국회에서 굉장히 오가고 있는데요. 이 김우영 의원이라는 사람이 진짜 계속 지금 사고를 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진숙 방통위원장한테 이진숙 씨라고 이렇게 부르고 그걸 최민희 위원장이 말리니까 내 맘이에요. 내 맘대로 할 거예요. 그러면서 계속 이진숙 씨라고 그러더라고요. 자, 근데 이 김우영 의원 과거에는 김태규 방통위원장 대행에게도 정말 참 막말, 절대 해서는 안 되는 막말을 했거든요. 그 영상 잠깐 보고 대담 이어가겠습니다.
증인이 국감 중에 경애를 했는데 한 직원이 쓰러져서 있는 와중에 거기다 대놓고 사람 딱 죽이네 뭐? 아니 저자는 도대체
잠깐 의사 진행 바로.
저자라뇨? 저자 임마! 이 자식!
자,
이건 뭐 하자는 겁니까 지금?
의사 진행 바로.
공직자야?
자, 네. 자, 잠깐.
참, <laughs> 할 말을 잊게 만드는 김우영 씨인데 이제 김우영 의원이라고 저는 안 부르려고요. 이 김우영 씨의 이런 발언들 어떻게 보셨나요?
그 이제 과거에 이제 사람 참 안 변하는 것 같아요.
예.
과거에도 저렇게 방통위 이제 부위원장 향해서 야 임마 뭐 욕설 같은 걸 하고, 그다음에 새끼야 하고, 그다음에 법관 출신 주제에 저게 <laughs> 과연 그렇게 부를 수 있는 건지 본인만 이해를 못하는 것 같기도 한데요.
예. 새끼야 막 그러고 있고. 예.
국민들 저거 보면서 아니 국회의원 주제라고 말하는 국회의원 시민들도 많이 있었을 것 같아요.
예.
국회의원 주제에 저렇게 정부를 대표해서 일하고 있는 사람을 저렇게 함부로 막말해도 되느냐 이런 생각하는 국민들도 많이 있었을 겁니다.
예.
자, 어쨌든 그런 이제 태도를 보였던 김우영, 이제 저도 김우영 씨라 불러야 될지 김우영 <laughs> 의원을 불러야 될지 어쨌든 김우영 이제 김 의원이 이번에는 또 이제 이진숙 방통위원장에 대해서도 저렇게 막말을 또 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예.
참 그 사람이 참 달라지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참 품격을 이렇게 떨어뜨릴 수가 있느냐. 아무리 민주당에서 자기와 입장이 다른 야당에 대한 어떤 질문을 한다 하더라도 공격성 질문을 할 수 있죠.
예. 예.
할 수 있는데 적어도 예의는 갖추고 그 사람의 지위는 존중을 해줘야죠. 그 나온 자리에서 그렇죠.
국회 오래 계셨잖아요.
저는
저런 식으로 하는 의원들 보셨어요?
본 적 없습니다. 저는 20년 가까이 이제 국회에서 보좌관 생활을 했는데요.
예.
아무리 이제 상대 이제 경쟁자가 나오더라도요. 기본적인 이제 예의는 갖추고 존중은 갖추고 나서 내용으로 싸워야 되지, 내용이 아닌 뭐 호칭이라든가 뭐 또 뭐 저기 인격 모독 발언이라든가 이런 걸로 해서 깎아내리고 싸우는 것만큼 진짜 사람이 없어 보이는 게 사람이 없어 보이는 게 없어요.
예. 저질이 됐어요. 저질이. 예.
저렇게 한다고 해서 사람들이 뭐 좋아하거나 응원하거나 또는 저 사람의 말이 강조되거나 뜻이 더 잘 전달되거나 그런 게 전혀 아닙니다.
예.
내용으로 해야 되지 저렇게 뭐 욕설한다 해가지고 강조되거나 뭐 돋보이거나 하지 않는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예. 예. 참, 이 국회의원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예.
강릉고 나오셨는가 봐요.
아, 그런가네요.
강릉고 망신이라 그러네, 김의원님이.
예. 참, 저게 사람인가 그러시는데.
춘천 강원도 사람이구나. 아이고, 네, 참.
예. 은평구청장 출신인데, 그 구청장 하기 전에 뭐, 땀 흘려서 뭔가 돈을 벌어본 적이 없는 그런 사람입니다.
네. 아, 저 노동 이제 뭐야 운동가 아니고 인권도 아니고 학생운동도 아니고 <laughs> 학생운동 했습니까?
예. 뭐 노동운동 뭐 그런 거 아니고요. 예, 예. 아휴, 학생운동은 했죠. 예, 예.
아이고. 그러니까 학생운동은 기본적으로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기본적으로 타깃이 이제 프레임이 뭐냐면은 이제 경제 활동하는 사람들에서 이 사람들을 뭔가 적대적으로 대해요.
예.
경제 활동하는 사람들이 고용되어 있는 이제 노동자 근로자들을 착취한다는 기본 프레임을 깔고 들어갑니다.
아, 그러니까요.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사람의 입장이 뭐냐면 뜯어가야 돼.
항상 적대 관계로 만들어 버려요.
그러니까 서로 사회에서 역할이 있는 거잖아요.
예.
역할이 자본가는 자기가 관심 있는 분야에 대해서 혁신과 쇄신을 통해 가지고 시장을 창출하고 이익을 만들어서 더 많은 사람을 고용하고 더 큰 공장을 짓고 그래서 수출도 하고 이래서 국부를 창출하는 걸로 이어집니다.
음. 예.
그리고 거의 고용된 중산층들은 일을 해가지고 본인이 중산층으로 올라가고 또 그걸 계기로 해서 시드머니를 만들어가지고 본인이 창업을 하기도 하고 본인이 기술을 가지고 나와서 또 새로운 이제 도전할 수 있는 거죠.
예.
이런 식으로 사회 전반적으로 파이가 커지는 그런 기본 원리가 바로 이 시장에 의해서 투자자가 있고 거기에 고용된 사람이 있고 해서 서로 올려가는 건데, 그거를 기본적으로 아주 나쁜 선과 악의 관계를 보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저런 이제 예를 들면 기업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저 사람들은 우리의 돈을 훔쳐가는 사람이라는 거 딱 규정을 지어가지고 갈취하고 약탈하고 하는 그런 프레임을 가지고 뜯어먹는 걸로.
예.
그러니까 자기가 피땀 흘려서 돈을 버는 게 아니죠. 누군가가 돈을 번 거를 뜯어가서 협박해서 뜯어가는 그걸로 경제활동에서 먹고 살았던 사람들의 특징이다.
예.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아주 댓글창에서 그냥 다들 그냥 분노를 뿜어내시는데요. 그 분노하는 마음을 이제 에너지로, 앞으로 견디는 에너지로 좀 승화를 시켰으면 좋겠습니다. 이준우 국민의힘 대변인과 함께 진짜 있어서는 안 될 이 김건희 여사와 윤석열 대통령의 그 막 가슴에 막 한 맺힌 그런 발언들과 그리고 김용범 정책실장 또 김우영 씨의 이 어이없는 발언들 한번 좀 쭉 한번 훑어봤습니다. 이준우 대변인이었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펜앤마이크와 광동이 함께 준비한 초저분자 콜라겐으로 피부 속까지 촘촘하게 관리하세요. 하루 두 알로 피부 보습, 탄력 개선, 체내 흡수에 용이한 저분자 PC 콜라겐, 부원료 또한 탄탄하게. 펜앤마이크TV 단독 할인 1개월분 한 박스에 13,000원, 3개월분 3박스에 30,000원. 펜앤마이크 구독자 전용 댓글 상단 할인 링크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전화 문의는 1661-6915, 전화 문의는 1661-6915. 펜앤마이크와 광동이 함께 준비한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든 순간 풍성하게 광동 효모 비오틴, 하루 한 번으로 가득 채우는 에너지, 600mg 맥주 효모 함유, 목 넘김 좋은 알약 타입. 펜앤마이크TV 단독 할인 1개월분 한 박스에 15,000원, 3개월분 3박스에 35,000원. 펜앤마이크 구독자 전용 댓글 상단 할인 링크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전화 문의는 1661-6915, 전화 문의는 1661-6915.
펜앤마이크에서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다른 영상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